최첨단 물걸레 로봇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에코백스 T 팔십 OMNI 아쿠아 롤러 물걸레 로봇 청소기는 뛰어난 성능과 다양한 기능으로 집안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데 최적입니다.
Artlist dot I O.
흡입과 걸레질을 동시에 할 수 있어 바닥 구석구석까지 깨끗하게 청소하며 물걸레 기능이 뛰어나 뽀송한 바닥을 만들어줍니다. 소음이 적어 조용히 사용할 수 있으며 똑똑한 인공지능으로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청소가 잘 돼요, 성능이 좋아요, 물걸레가 좋아요 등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뛰어난 흡입력과 섬세한 걸레질, 그리고 강력한 성능으로 집안의 청결을 책임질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